제가 제주로 내려가서 작업을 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으니까 초창기 때는 좀 제주적인 거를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말 중에서도 뭐 돌 조랑말, 제가 프랑스 가서 전시하고 왔을 때는 구멍 뚫린 부분에 의해서 별 조랑말 시리즈 그런 것도 작업을 했었고, 외국에 가서 전시하고 나면 너무 무거워서 힘들어서 어떻게 하면 좀 가벼운 재료로 할 수 있을까 해서 종이 무게만큼 가벼운 걸로 해보자 해서 페이퍼 콜라주 작업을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것들에 대해서 변화가 이렇게 쭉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계속 변화하고 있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태리에 한국관 갤러리가 생기게 된 거죠. 이태리는 뭐 다 대리석 작업인데 조각과 회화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작품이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제가 초대를 받게 됐죠. 한국적인 칼라를 가지고 있으면서 조각적인 모티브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, 저한테는 아주 특별한 전시 형태였고 좋았던 여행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. 제가 이 토마 시리즈 작업을 최근에 하고 있는데 백여 마리를 넘게 작업을 했죠. 하나의 개별이 아니라 그 작품들이 전체가 모여서 하나의 군상이 될 수 있는, 또 말이니까 더 어울렸던 것 같아요. 다양한 포즈로 해서 군집 있게 모여지니까 큰 작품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토마 백여 마리와 제가 그 전에 했던 기하학적인 어, 신화적인 작업들을 해왔던 작품들을 같이 가서 전시를 했죠. 제가 제일 기뻤던 건 아이들의 반응이었어요. 제 말들이 좀 웃고 있잖아요. 근데 아이들이 보면서 웃고 만져보려고 하고, 그래서 저는 다른 작품들을 보면 꼭 만지지 마세요 라고 하는데 저는 꼭 만져보라고 해요. 이 따뜻한 흙에서 빚어진 이 물성들을 직접 만져보지 않으면 느낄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. 지금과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. 왜냐하면 논리라는 것을 전 스스로 계속 만들거든요. 내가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나 스스로에 대한 논리가 정립되지 않으면 스스로의 확신이 없어요. 설득할 수 있는 논리를 스스로 계속 묻기 때문에 이 년 후에 무언가를 하고 있다면 좀 더 진화한 또 다른 내용을 갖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? 저도 기대가 돼요.